우석의 용사들과 가족들을 보호하셔서 어려운 시련과 환난에 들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을 믿고 신뢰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은 절대로 허락하지 않으시는 우석의 주인이기 때문입니다. 우석의 용사들이 시련과 환난에 직면할 때 하나님께서는 또한 해결책을 마련해 주셔서 우석이 그 시련을 견뎌낼 수 있게 하시고 감당할 수 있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 가지 시련과 환난을 당하더라도 모든 시험을 감사와 기쁨으로 여기겠습니다. 믿음의 시련은 인내의 씨앗을 뿌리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우석의 용사들을 끝까지 참고 견디게 하며 우리를 더욱 온전하게 교육시키고 변화시켜서 부족함이 없는 완전하고 성숙한 용사가 되게 할 것입니다. 우석의 용사들이 고난 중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것은 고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된 인격을, 연단된 인격은 희망을 갖게 한다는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믿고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환난과 시련이 때로는 우석을 덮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어 영원히 우석의 기쁨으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주님의 한결같은 은혜와 사랑으로 우석의 용사들의 소원과 간구를 들어주소서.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의 약속대로 우석을 회복시키고 재건시켜 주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석 앞에 두고 매일 공부하여 1만 번제를 올리니 주님의 진리가 항상 우리의 용사들 곁에서 함께 하소서. 우석과 우석의 용사들을 악의 세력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소서. 하나님은 우석의 목자이시며 우리의 소유자이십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우석의 용사들에게 그늘을 제공하시고 안전하게 지키셔서 우리 오른편에서 거하며 우석을 보호하소서. 우석이 어디를 가든지 그리고 무엇을 하든지 지금부터 영원히 지켜주소서. 하나님은 우석의 목자이시며 소유주이기에 그의 은혜와 사랑 안에 사는 우리는 계속해서 죄를 짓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석을 지켜주시고 있기 때문에 악의 세력은 우석의 용사들을 쉽게 공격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말씀 안에 있지만 온 세상은 악의 지배 아래 있기에 하나님의 말씀은 우석에게 분별력과 지혜를 주어 누가 진정으로 주님과 하나 되어 있는지 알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우석의 목자이시기에 우석의 용사들을 굳세게 하시고 악의 세력에게서 지켜주실 것입니다.
우석은 1만 번제를 통하여 매일 주님의 말씀을 실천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은혜와 자비로 우석의 용사들을 용서하시고 인도하셔서 주님의 말씀을 사랑하게 하시고 그가 주시는 은총과 평강과 축복을 인내로 기다리며 받게 하소서.